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지렁입니다.
안녕하세요, 설자입니다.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자.
두 가자.
자, 그럼 어디 가야 돼?
자, 지난번에 우리가 용광로 깼고 사막 사원 깼고 1일 도전에 이렇게 나와있는 거 있었고 낮은 사원 안식처까지 깼으니까 저건가?
오늘은 어디 가야 돼?
하이 블록홀?
하이 블록홀?
응. 우리 여기 안 깼지?
낮은 사원도 안 가지 않았냐, 우리?
낮은 사원? 낮은 사원은 가지 않았나?
갔었나? 그런가? 그러면 하이 블록홀을 가면 되겠네.
오케이. 자,
오늘은 하이 블록홀. 난이도 최고치까지 결국 올라왔다.
올라왔다.
더 있을라나 모르겠네. 지금 눈에 보이는 난이도는 최대까지 올렸거든?
뭐?
뭐야. 왕궁이야, 왕궁.
어?
You've made it to the abhorrent abode of the Arch-Illager, High Block Castle.
하이블록성에 도착했구나. 그래, 도착했다. 오민왕이 사는 곳이지. 응.
The halls are crawling with soldiers and sorcerers, so keep your blade at the ready and your wits about you.
안에는 병사들과 마법사들이 득실거리니 항상 검과 머리를 쓸 준비를 해놓거라.
Find the Grand Throne and confront the Arch-Illager.
오민왕이 옥자를 찾아내서 그와 맞서야 한다.
오, 이거 우리가 영웅 맞는 거지? 역모를 꾀하고 있는 건 아니지? <laughs>
아, 역모면 또 어떻고?
이기는 사람이 승자다.
원래 역사적으로 봐도 이기는 자가 승자야. 영웅이야. 이기는 자가 영웅이야.
그거 맞아? <laughs> 아니, 물론,
그럼. 역사는 승자만 생각한다고.
기록되는 거는 그렇습니다만.
아무도 몰라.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오! 아직 안 아파 보이시는데요?
아이, 안 아파요. 아, 애들이 안 죽어. 몸만 튼튼하고 나도 안 죽는데 적도 안 죽어. <laughs>
오히려 좋아. 더 오래 싸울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아.
맞아? <laughs>
맞지. 아, 너무 종이몸이었어, 전에는.
와!
뭐야, 아, 짠! 오, 데미지가 방금 훅 들어간 것 같은데, 방금.
피 좀 회복 좀 하고.
오지마!
어허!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잖아, 이 자식들아!
아, 레이저 좋았다.
아,
또 영혼 수확해야 돼, 영혼 수확해야 돼.
난 피 회복해야 돼.
아, 저도요.
오케이, 됐어.
뭐야, 여긴 또 있네?
또 있어? 뭐가 있어?
몹이 있지.
아.
뭐가 있겠어?
자, 한번 지도를 한번 봐보자. 막다른 길이네, 여기.
아, 막다른 길이야, 여기?
이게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찾아야 될 게 발견한 비밀이랑 연상자를 찾아야 되는데,
오, 하나씩밖에 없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뺑이를, 아, 뺑이라는 표현이 너무 저렴한가?
<laughs> 고급진 단어 좀 써주시겠어요?
그게 뭐죠? <laughs>
아예 뭐 게이머 용어로서는 뭐 전문적인 노가다라는 말도 있고 뭐 빼니가 뭐야, 빼니가. 어?
생각이 안 나.
<laughs> 오케이, 레벨업.
<laughs> 아, 단어가 생각이 안 나잖아.
로트를, 아, 뭐야. 문 열어! 문 열라고!
문 열어! 거기 주인집 양반!
아, 또 이 자식이야. 아레나야? 소탕이야? 뭐야?
배달 왔어요.
파티를 파괴하세요? 무슨,
뭔지 알아갖고 와봐, 봐봐.
어? 무슨 파티인지 알아갖고 오라고?
어.
아니, 무슨 파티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지들끼리 파티한 건데.
아이, 어디 소속은 있겠지.
소속까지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럼.
얘네 우미랑 젠탈하러 왔으니 우미랑 소속 아닌가?
일리 있어. 오케이.
조금만 생각해보면 <laughs> 당연한 건데.
혹시 모르잖아. 다른 소속일지.
와, 아, 우리도 초청을 받았다, 뭐 이런.
어어어. 아니면 얘네들도 같이 약탈하러 왔는데 그런 걸 수도 있잖아.
야, 말이 안 되잖아, 그건.
지네가 먹으려고 아주.
억지야, 억지, 그건.
레벨업 했다.
좋아, 영혼 수확해, 영혼 수확해.
수확해, 수확해. 일단 한 마리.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케이. 오케이. 문 열렸다.
끝났다.
문 열리는 소리 들렸다. 오케이. 가보자.
어우, 우리 단단해지니까 오히려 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와! 오, 오. 포탑으로 한 번 더 버티고.
포탑? 무슨 포탑?
아, 토템, 토템, 토템. 아, 포탑이래.
아, 토템.
<laughs>
무슨 포탑을 말하는지 놀랐잖아. 자동화 포탑 있는 줄.
아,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어. 이 자식. 토템 박아두고. 자, 맵을 한번 다시. 쭉 직진이구나. 오케이.
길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뭘.
아, 응. 또 다른 길이 있을까봐. 미리 방지하려고.
아, 또. 그거 탭 누르면 미니맵 켜지는 건 알고 있지?
응. 어.
어? 어?
어. 그런데, 아니, 모르긴 했는데, 못 킬 것 같아.
어? 어. 뭘 한다고? 먹힐 것 같다고?
너가 알려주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 메인 카메라 입장으로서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못 키겠네.
아,
방금 눌러봤는데, 안 될 것 같아.
굳이? 그냥 잘 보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화면 중앙을 딱 깔아보니까.
아, 잠깐 잠깐 볼 때만 쓰는 거지.
뭐, 그거는 나쁘지 않을지도. 계속 키면서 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아, 계속 키면서 가는 건 아니지. 나도 계속 키면서 안 가.
아, 그래?
딱 필요할 때만 보는 거지.
키면은 편할 것 같은데?
아니, 웃긴 게 얘네 여기 기사단이 있었잖아.
응. 어.
근데 왜 기사단들은 이런 좀비들을 방치하는 거야?
그러게?
오, 뭐야? 효과 부여사.
오?
오,
그러면은 우리들의 효과를 더 추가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건가?
그렇겠지? 재능 칸을 한 칸 늘린다거나.
오케이. 노가다 할 명분이 생겼다.
안 돼.
<laughs> 아! 거미가 저를 속박했어요.
좋은데? 오히려 좋아.
오, 오히려 좋다니.
뭐야? 길이 어디야? 오! 롱아! 일로 와봐.
왜? 뭔데? 어디 있는데 너? 어.
짜잔, 입구랍니다.
아? 아!
입구랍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이게 뭐야, 씨.
뭐긴 입구지.
그런 건가? 우물 안에 개구리 그런 건가? 아, 그건 다른 속담인데?
우물 안에 개구리? 우물 안에 개구리? 그 무슨 <laughs> 그게 왜 여기서 쓰여?
그러게. <laughs> 그거밖에 안 떠올랐어. 미안.
뭐야? 어디까지 보내는 거야 너?
아! 아! 갇혔어!
오, 나이스.
갇혔어! 갇혔어! 아! 이야! 아파라.
그래, 살아나왔어, 살아나왔어. 됐어, 됐어.
오케이. 피해보. 냠냠이. 자.
됐어, 잡았어. 그럼 끝이야? 뭐야?
여기 막다른 길.
얘 나간 길이다. 잠깐만. 나 저기서 템을 못 먹었어. 템 좀 먹고 오자.
그래?
달려.
달려. 달려가.
뭐야, 여기 안 가봤는데? 여기도 한번 가보자. 진짜 별거 없구나?
어씨, 진짜 별거 없네. 자, 우리가 안 가본 데가 없구나.
아니,
뭐,
상자라도 주던가.
내 말이. 템이라도 주든가.
우리 발견한 비밀 아무것도 없어 지금. 짜잔. 뭐야?
오, 끝이 아니야? <laughs> 아, 이거는 너희들이 우리들의 휘폐는 아니고, 아씨, 와.
뷔페를 파괴하세요. 그 맞아요?
피가 확 까였네. 야.
아니, 뷔페를 파괴하라는 게 상을 처리하면 되는 거야? <laughs> 뭘 처리하라는 거야?
<laughs>
진짜 상을 처리하는 거네? 오빠, 진짜 말 그대로 깽판 치는 거야.
오.
이거 뷔페잖아, 차려진 거. 근데 이렇게 하나 깰 수 있어, 이렇게.
<laughs>
나 근데 이거 열쇠를 안 썼는데 어떡하지?
잘 간직하고 나한테 있어?
열쇠 너한테 있다. 네 등에 달렸잖아.
나한테 있네? 오.
잠깐만. 여기 우리 그 길 아닌가? 우리가 들어오려고 했던? 원래?
원래 들어오려고 했던?
여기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가? 어디가? 아, 여전히 길치구나, 너는. 여기잖아.
그럼. 일단 써두고. <laughs>
일단 써두고. 필요하다니까.
필요하다니까.
너 근데 그거 왜 들고 있니? 빨리 다른 데다 집어 던져.
싫어. 내 거야. 어딜 탐내려고 진짜. 어?
아니, 뭘 탐내기는.
그럼 못 쓰는 거야. 어?
니가 이상한 짓 할까봐 그러는 거지.
정답이야. 어?
좋아, 뷔페 부셔. 우리가 깽판을 치기 위한 용사다. 잠깐만. 용사가 깽판을 치는 거야?
안 되겠다.
뭔가 좀 이상한데.
어?
아, 용?
약탈자다! <laughs>
우리 영훈이라는 글자를 쓰며 약탈자라고 불리는 건가? 이게 무슨.
아무리 봐도 약탈자 같아 지금.
<laughs>
얘네가 이름이 약탈자인데.
좋아, 좋아. 뷔페 망쳤어.
좋아 좋아. 왜 못 가는 것이야?
뭘 못 가.
아, 길 막다.
자.
약간 살짝 껴있었어.
아! 아! 뜨거워!
아이씨. 잘못 던졌당.
뭐 어디다 던지려고 했어?
한번 토템으로 맞고 피 먹고 나는 오케이.
오케이, 바로 레벨업까지.
나이스.
너도 조만간이겠다.
여기 있었구나 이 아이. 아씨. 초 때문에. 아, 저거 샹들리에? 저거 때문에 못 봤어. <laughs>
그 정도라고?
아니,
열심히 뛰어다니던데, 아래에서.
그것 때문에 못 봤어. 가려져서 싹. 상자다. 야호. 어허.
뭐야, 이상한 가벼운 깃털 같은 걸 줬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별거 없었어, 별거 없었어.
다시 한번 쭉 한번 가봅시다.
돌진!
안 돼, 나 한 턴만 빠져야 돼.
빠져.
한 턴 또 빠져야 돼.
힘들면 빠져, 힘들면 빠져.
피 감고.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나이스, 나이스.
길이 여기는 막다른 길.
오케이, 막다른 길.
영혼 수확해야 돼. 영혼 수확해야 돼.
와, 얘 손 흔드는 것 봐.
아!
야. <laughs>
소모품이 있는 걸 보니 보스존이 앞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번 보스는 무엇일까요? 이 빨갛게 빛나는 곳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어디 빨갛게 빛나는 거야?
잠깐만. 예, 오케이, 레벨업.
일단 처리하고, 일단 처리하고.
여기 아니구나. 그냥 장식이구나. 모닥불이구나. 오케이.
아하. 오케이.
우민왕과 마주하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보스 라운드 들어와야지.
눈싸움?
뭐야?
안녕하세요.
네가 우민왕이야? 아니, 여태 뭐야? 근데 도망가네, 저 자식. 와우.
와! 와! 데미지 짱세.
저기요? 그렇게 가버리시면 제가 곤란한데요.
오우씨. 나 체력 보면서 싸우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laughs> 탁 맞으니까 딱 죽어. <laughs>
오케이, 부활. 또 그렇게 가버리시면 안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얘네들의 공격력을 알았으니까 이제 와, 알아서 뭐 어쩌게. 씨. 한 번 더 죽을 뻔했네.
활을 쏴, 활을 쏴. 활은 폼이 아니야.
나 많이 굴러야 되는데 많이 굴르지를 못했어. 자,
아, 오케이. 싹 다 처리.
난 많이 아프고 또 아프고. 포션. 오케이, 나이스. 와, 씨.
저기요. 조금 곤란할지도.
괜찮아. 앞에서 많이 맞아줬어. 많이 버티면서.
야, 오지마, 오지마, 기사야, 오지마. 그렇지. 아, 잠깐만.
오케이. 여기에서 법사 처리해주고.
그냥 법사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 사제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 형 강화시켜주면은 사제가 맞는 것 같긴 한데.
뭔데? <laughs> It's 뭔, 아! 씨! 불을 여기에다가 소환하냐, 이 나쁜 것들아! 아, 진짜.
오, 죽을 뻔했어요.
토템 있는 위치에다 불을 소환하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자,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오, 씨, 잠깐만, 잠깐만.
렁이쿤.
아, 방금.
오늘은 눕기 시작하는 거냐고, 일부러.
일부러가 아니야. 저 불꽃 진짜 나한테 억까해. 그리고 낑겨, 씨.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빠름이 주체 안 되는 거야?
아, 아니, 빠르면 주체가 되긴 하는데, 어우씨.
나 영혼 좀 모으자. 저런.
저런.
끝났네.
아, 이지했다. 렁이만 아니었어도. <laughs>
앞에서 내가 맞아주니까 너가 원거리에서 공격도 넣는 거야.
The Arch-Illager escaped to the ramparts.
그런 거야. 그런 걸로 치시다.
Press on, hero. You mustn't let him get away.
아, 고기 방패가 허덜허덜해가지고 다 막 저기 떨어져 있고 <laughs> 저기 누워있고 막.
만약 강화시켜주니까 확 달더라고. 어이씨. 나 피 보면서 카운팅하고 있었거든? 아, 하나, 둘, 셋 이러면서. 자, 상자! 상자! 과연!
어쨌든 여기까지 클리어.
필요한 거 제발! 독버섯?
새로운 장소가 나왔다. 흑요석 첨탑.
사실 제가요, 독버섯을 샀었거든요. 근데 독버섯이 나오면 살 필요성이 없었었네요. 하!
왜?
크리스탈 낭비, 이야.
에메랄드, 에메랄드.
아, 에메랄드 크리스탈이래.
크리스탈이라니. 너 마크 안 해봤지 너. <laughs>
마크 해봤어. 핸드폰으로도 해봤다고.
근데 왜 저걸 몰라.
돈을 2배나, 아, 말이 헛나왔어.
잠깐만. 우리 효과 부여사는 어디 있는 거야?
인사자.
그래서.
효과 부여사?
우리 구출했잖아.
저기 느낌표 뜬다. 효과 부여사다.
오.
안녕하세요.
뭔데?
신비한 방어구에서, 아, 이게 효과 부여가 되어 있는 거 있잖아. 그걸 변경시키는 거야. 그러면은, 자, 오? 오? 어떤 대상자에 속성을 바꾸는
금괴가 필요하네. 아씨.
금괴 저희들이 녹화를 안 찍고 얻었었어가지고 있긴 있었습니다. 저는.
금괴? 그때 열심히 가차 돌렸지, 나는. <laughs>
나 그래도 조금은 쓸 만큼은 남겨뒀었어. 너 다 돌렸구나?
다 돌렸지.